그리고 아브라함의 계명, 할례를 명령하고 사래를 사라로 개명하고, 그리고 마지막 언약의 약속인 이삭을 예고합니다. 그래서 점층법으로 점점 더 구체적으로 언약이 어떻게 이루어질 것인지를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C와 C-는 둘 다 하나님의 언약, 그 중에서 번성을 약속하는 거예요. 그래서 점점 구체적으로 되어서 맨 처음에 말씀하신 하나님의 그 언약이 나중에 이삭을 통해서 될 것이다. 그래서 이삭이 매우 크게 생육하고 번성할 것이다 라는 말씀이 C 다시가 됩니다. 그리고 D는 아브라함의 엎드림, D-도 아브라함의 엎드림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보면 지난주에 살펴봤을 때 아브라함의 첫 번째 엎드림의 의미는 세 가지가 있었습니다. 뭐였냐면 회개, 경배, 복종의 의미였어요. 그런데 두 번째 아브라함의 엎드림은 불신, 비웃음의 엎드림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하나님이 사라에게 아들을 낳을 것이다 라는 그 약속의 말씀, 아브라함이 비웃으며 불신했다라는 그 반응이 D 다시가 됩니다. 그리고 E와 E 다시는 아브라함의 그 불신을 해소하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래서 아, 이름을 아브람을 아브라함으로, 사래를 사라로 고쳐주시면서 네 후손이 번성할 것이다 라는 내용이죠. 그리고 이 키아짐의 핵심인 가운데 있는 이 F는 뭐냐면 할례 언약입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의 표징으로 할례를 명령하세요. 그리고 이 할례를 행한 자에게 언약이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죠. 왜 할례가 언약의 표징이며 할례를 행한다는 의미가 무엇인지 오늘 말씀을 통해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 먼저 이 할례는 이 남자의 생식기의 표피를 부분적으로 제거하는 아, 그런 거죠. 그래서 오늘날의 포경 수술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성경에는 할례의 다양한 의미들이, 여러 가지 의미들이, 아, 의미들로 사용되고 있어요. 보면은 하나님의 언약에 대한 인간의 순종의 의미로 그 표로 할례가 사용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는 표, 이스라엘 민족을 이방인과 구원하는 표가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자손들은 이방인을 부를 때 할례 받지 못한 자들이라고 불렀어요. 그리고 네 번째 보면 하나님께 선택받은 민족, 선민이다, 언약 공동체다, 그것의 일원이다 라는 표로 할례를 사용했습니다.
다섯 번째는 하나님의 언약을 영원히 기억하는 몸의 표징으로 사용했고, 여섯 번째는 도덕적 순결을 지키겠다는 표로 할례가 사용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는 신약시대 세례의 예표가 할례가 됩니다. 이처럼 다양한 의미를 가진 이 할례가 점점 시간이 지나면서 의미가 퇴색해요. 그리고 할례를 특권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할례 받았기 때문에 구원받은, 구원받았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졌어요. 그래서 모세 시대만 해도 모세가 출애굽 이 세대들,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 그들을 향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신명기 십 장 육 절에 보면 그러므로 너희는 마음의 할례를 행하고 다시는 목을 곧게 하지 말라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육신의 할례가 아니라 마음의 할례를 행하라라고 말하고, 이후 선지자들도 계속해서 마음의 할례를 강조하죠. 예레미야 사 장 사 절에 보면 유다인과 예루살렘 주민들아, 너희는 스스로 할례를 행하여 너희 마음 가죽을 베라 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정말로 이 육신의 할례가 아니라 마음가짐을 베고 하나님께 속하는 것, 그것이 중요하다라고 선지자들이 계속 얘기해요. 이후 신약 시대에 와서 사도행전 십오 장에, 십오 장에 보면 초대교회 지도자들이 함께 모여서 첫 번째 회의를 예루살렘에서 개최합니다. 그때 이 회의의 주제가 무엇이었냐면 이방인이 구원을 받기 위해서는 할례를 받아야 하는가라는 문제였어요. 열띤 토론 끝에 결론이 이방인은 할례를 받아, 받지 않아도 된다라고 결론을 내렸습니다. 예루살렘 공의회 이후에도 여전히 유대인들 중에서는 할례를 주장하는 유대 그리스도인들이 있었어요. 그렇지만 점차 교회에서 할례는 사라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 할례의 기능을 세례가 대체하죠. 세례가 할례처럼 구원의 조건, 구원의 뭐 증거가 되는 것, 근거가 되는 건 아니에요. 할례도 세례도 모두 믿음과 구원의 공식적인 표시, 언약 공동체의 일원이 되었다는 외적 표시일 뿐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세례받았다고 구원받은 것은 아니에요. 그것이 구약시대에는 할례였고 신약시대에는 세례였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의롭다고 인정받은 것 할례 전입니까? 할례 후입니까?
아브라함이 창세기 십오 장 육 절에 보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그를 이를 그의 의로 여기셨다라고 말씀하시죠. 그러니까 창세기 십오 장에 하나님이 그를 의롭다라고 해주셨어요. 그리고 할례는 아브라함이 언제 받습니까? 창세기 십칠 장에 받죠. 의롭다고 인정받는 것이 먼저고 할례가 나중입니다. 언제나 믿음이 먼저입니다. 할례는 믿음의 표징에 불과할 뿐이죠. 이 할례에 대한 첫 번째 성경 기록이 창세기 십칠 장 십 절입니다. 구 절 십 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이 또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그런즉 너는 내 언약을 지키고 네 후손도 대대로 지키라. 너희 중 남자는 다 할례를 받으라. 이것이 나와 너희와 너희 후손 사이에 지킬 내 언약이니라. 아멘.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내 언약을 지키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이 언약은 아브라함 혼자만 지키는 언약이 아닙니다. 아브라함과 그리고 아브라함 후손들이 대대로 지켜야 할 언약이에요. 자손 대대로 잊지 말고 기억하기 위한 방법이 하나님이 제시한 방법이 뭐냐면 할례인 거예요. 할례는 그래서 보면 스스로 행하는 것이 아닙니다. 할례를 받으라 수동형으로 되어 있어요. 내 스스로 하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가 할례를 타인에 의해서 행해야 행해지는 것이죠. 즉 이 할례는 공동체 내에서 공동체 일원에게 행하는 일종의 예식입니다. 그래서 할례를 통해 하나님의 언약에 참여하고 언약 공동체의 일원이 되는 것이죠. 이처럼 할례를 통해서 그 언약이 대대로 아브라함 자손에게 이어졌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할례를 받으라고 말씀하신 후에 보면 할례의 방법, 시기, 대상을 자세하게 말씀해 주세요. 십일 절부터 십사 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는 포피를 베어라. 이것이 나와 너희 사이의 언약의 표징이니라. 너희의 대대로 모든 남자는 집에서 난 자나 또는 너희 자손이 아니라 이방 사람에게서 돈으로 산 자를 막론하고 난지 팔 일 만에 할례를 받을 것이라. 너희 집에서 난 자든지 너희 돈으로 산 자든지 할례를 받아야 하리니 이에 내 언약이 너희 살에 있어 영원한 언약이 되려니와 할례를 받지 아니한 남자 곧 그 포피를 베지 아니한 자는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니 그가 내 언약을 배반하였음이니라. 아멘. 보면은 할례의 방법은 포피를 베는 거예요. 그리고 할례의 목적은 뭐냐면 하나님과 그 맺은 언약을 잊지 않고 영원히 기억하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이 할례는 포피를 뱀으로 하나님의 언약을 내 몸에 표시하는 거예요. 이는 실제 생활과 매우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하루에 한 번, 최소 한 번은 볼일을 봐요. 근데 볼일 볼 때마다 아, 내 몸에 할례가 돼 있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언약을 기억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와 내 자손에게 복을 주시고 나의 하나님, 내 후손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다. 이렇게 할례는 하나님을 생각나게 하고 하나님의 언약을 기억하게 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한 할례는 언약 백성으로서 거룩하게 살겠다, 구별되어 살겠다라는 헌신과 다짐의 표시입니다. 생식기의 포피를 뱀으로써 세상 사람들과 다르게 성적으로 구별해서 거룩하게 살겠다는 다짐이 할례의 의미 중에 하나가 된 거예요. 한편으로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할례가 끔찍하고 잔인하다라고 생각할 수 있죠. 그러나 오늘날처럼 자주 목욕하고 샤워할 수 없었던 옛날에는 오히려 할례가 위생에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역사적으로 한국 같은 경우도 보면은 해방 이후에 미군들에 의해서 포경수술들이 본격적으로 알려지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이후 군대를 중심으로 포경수술들이 증가하고 천구백칠십 년대에서는 사회적으로 포경수술을 권장했습니다. 생각해보면 옛날에 군대, 군대에서 포경수술을 반강제적으로 실시하기도 했어요. 그러나 오늘날에는 군대에도 샤워시설이 잘 갖춰져 있죠. 물이 귀한 예전과 달리 누구나 집에서 매일 샤워가 가능합니다. 그 결과 점점 한국 사회에서 포경수술이 줄어드는 추세인 거예요. 세계적으로도 종교를 이유로 할례를 행하는 무슬림, 그리고 위생시설이 아주 열악하고 아, 낙후된 아프리카를 빼면 포경수술을 권장하는 나라가 몇 나라 없습니다. 미국, 한국 정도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꼭 필요하냐라고 했을 때는 점점 사라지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이 본문으로 한번 돌아와 보면 할례의 대상이 누굽니까? 모든 남자예요. 모든 남자에는 아브라함 자손뿐만 아니라 이방에서 돈, 이방인에게 돈으로 주고 산 사람들, 그 종들도 포함됩니다. 이방인도 할례를 통해서 하나님의 언약에 참여할 수 있었어요. 이후 할례를 받은 이 남자의 범위가 출애굽기에 가면 이스라엘 사람들, 그들의 종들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자손과 함께 거하는 타국인까지로 확대됩니다. 이는 사실 매우 놀라운 말씀이죠. 아브라함의 후손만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할례를 통하여서 이방인일지라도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었습니다.
육신의 혈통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 아니라 언약을 믿고 언약에 참여함으로 할례를 받으면 이방인조차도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생각해보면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에 의한 거예요. 아브라함 생각해보면 고향 갈대아 우르에서 살다가 그저 사라질 존재이죠. 우상을 섬기다가 사라질 존재였어요. 그런 그를 하나님이 부르셔서 하나님의 백성 삼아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은혜로 아브라함을 선택해 주신 거죠. 아브라함이 특별히 뛰어나고 훌륭한 사람이기 때문에 자녀 삼은 것이 아닙니다. 아브라함처럼 누구든지 하나님이 선택해 주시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백성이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선택은 특권이 아니라 은혜인 거예요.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는다라는 이 이신칭의도 하나님의 은혜이죠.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하나님께 의롭다라고 인정받았지만 아브라함의 삶에는 여전히 불신과 자기 의가 남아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로만 가능하다라는 것을 믿지 못하니까 여종 하갈을 통해서 아들을 얻고자 합니다. 오직 나를 선택해 주시고 나를 의롭다고 칭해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면 누구든지 실족할 수 있어요. 그래서 내 믿음이 흔들리고 의심이 든다면 내가 하나님의 은혜로부터 멀어졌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다른 어떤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졌기 때문에 그렇게 느끼는 것이죠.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면 실족하지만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사람은 언제나 그 은혜에 감격하며 감사하며 살아가게 됩니다. 은혜를 기억하는 사람은 그래서 일생에 이 희노애락에 일희일비하지 않아요. 그건 인생에 누구에게나 일어나는 일입니다. 그러나 이 출애굽의 은혜를 경험한 이스라엘 자손들은 그렇지 않았어요. 출애굽 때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광야에 물이 없을 때 원망하고 불평합니다. 막 양식이 떨어지자 은혜를 잊어버려요. 이스라엘 자손은 매일을 일희일비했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렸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린 이스라엘 자손은 결국 자신들만이 특별한 존재다라고 생각하며 특권의식에 사로잡힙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우리만의 하나님, 자신만의 하나님으로 독점하려고 해요. 그러나 하나님은 이스라엘만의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이방인이든 돈 주고 산 사람이든 누구든지 차별하지 않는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렇게 언제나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누구든지 구원을 얻습니다. 이는 천지가 사라질 때까지 변하지 않는 만고의 진리인 거예요. 내가 구원받은 것 다른 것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이죠. 한국 사회가 점점, 어, 한국 사회에서 점점 기독교가 독단적이다, 이기적인 집단이다 라고 인식되고 있습니다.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린 것처럼 한국교회가 하나님의 은혜에서 멀어졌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차별하시는 하나님이 아닙니다. 이방인에게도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임을 우리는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할례의 시기는 생후 팔 일째, 팔 일째예요. 하나님은 난지 팔 일 만에 할례를 받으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인류의 역사를 살펴보면 히브리 민족만이 할례를 행한 것이 아니에요. 주변 다른 민족들도 할례를 행했습니다. 그런데 다른 민족들은 주로 사춘기나 성인이 될 무렵에 할례를 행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난지 팔 일 만에 할례를 행하라 라고 받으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훗날 율법은 아들을 낳은 산모가 칠 일 동안 부정하다라고 얘기해요. 그리고 이 팔 일은 부정한 기간이 끝나는, 그리고 새로 시작하는 첫날입니다. 그러니까 팔 일이라는 건 뭐냐면 한 주간이 마친 거예요. 일주일이 끝나고 새롭게 시작한 날이 제팔 일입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날 언제예요? 안식 후 첫날. 숫자로 따지면 그날이 제팔 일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할례는 구속사적으로 예수님의 부활에 참여한다라는 영적 의미도 가지고 있습니다. 의학적으로도 생후 팔 일에 할례를 행하는 것이 가장 합리적이다라는 의견이 있어요. 왜냐하면 피가 응고되기 위해서는 비타민 K와 프로트롬빈이라는 아, 그 영양소가 필요합니다. 이 비타민 K는 뭐, 뭐냐면 혈액 응고 인자를 형성하는 필수 영양소예요. 그리고 이 프로트롬빈은 출혈을 멎게 하는 중심적인 역할을 하는 단백질입니다. 비타민 K가 가장 많이 생기는 게 생후 오 일에서 칠 일이에요. 그리고 이 프로트롬빈은 생후 팔 일째 가장 그 수치가 높습니다. 그래서 의학적으로 가장 피가 잘 응고되는 시기가 생후 팔 일이다, 팔 일이다 라고 얘기를 해요.
당연히 아브라함 때 이런 의학 지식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창조주이시기에 가장 적합한 때에 할례를 행하게 하신 거죠. 할례를 받은 사람은 그 사람이 이방일지, 이방인일지라도 누구든지 영원한 언약에 참여합니다. 그러나 할례를 받지 않은 남자는 그 사람이 이스라엘 자손일지라도 백성 중에서 끊어진다라고 얘기해요. 다시 한번 십사 절 말씀 읽어볼까요? 시작. 할례를 받지 아니한 남자 곧 그 포피를 베지 아니한 자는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니 그가 내 언약을 배반하였음이니라. 아멘. 이 백성은 신앙 공동체를 의미합니다. 즉 할례를 받지 않으면 신앙 공동체 일원에서 끊어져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인정받지 못하는 거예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 사람이 백성에서 끊어지는 이유가 무엇 때문이에요? 할례를 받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 사람이 왜 할례를 받지 않아요? 왜 할례를 받지 않을까요? 언약을 믿지 않기 때문이죠. 하나님의 언약을 믿는 사람은 할례를 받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않는 사람은 할례를 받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할례를 받지 않는 자를 향해 뭐라고 하냐면 그가 내 언약을 배반하였음이니라 라고 말씀하는 거죠. 출애굽 때 이스라엘 백성이 불평 불만하니까 하나님께서 불뱀을 보내서 그 백성들을 물게 하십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죽게 되니까 살려달라고 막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진 밖에 놋개 장대를, 장대에 놋뱀을 만들어 달게 해요. 누구든지 그 놋뱀을 보는 자는 살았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말해도 자기가 믿지 않는 사람, 그것을 보지 않는 사람은, 나가서 보지 않는 사람은 그대로 죽게 되는 거죠. 마찬가지입니다. 할례를 행하라는 말씀에 믿음이 있는 사람은 할례를 행하는 거예요. 믿음이 없는 사람이 할례를 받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배반하고 하나님의 언약을 배반하기 때문에 그들은 그 공동체에서 들어올 수 없게 되는 것이죠. 동일합니다. 무엇이 먼저입니까? 할례를 받는 것이 먼저입니까? 아니면 언약을 배반한 것이 먼저입니까? 배반이 먼저예요. 배반했기 때문에 할례를 받지 않습니다. 왜 배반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언약을 믿지 않기 때문입니다. 믿지 않기 때문에 배반하고 배반했기 때문에 할례를 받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백성 중에서 끊겨진 근본 원인은 육체의 할례를 받아, 받지 않았기 때문이 아닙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언약을 믿지 않았기 때문이죠.
그런데 이와 반대로 하나님의 언약은 믿지 않아요. 삶은 이미 하나님의 언약은 배반했어요. 그런데 할례는, 할례는 받아요. 그런 사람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런 사람이 누구냐면 바로 유대인들이었어요. 할례는 하나님의 언약을 잊지 않고 기억하기 위한 언약의 표징일 뿐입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언약을 잊어버리고 마치 할례가 구원을 주는 것처럼 할례만을 붙잡았습니다. 이런 할례는 사라져야 합니까? 아니면 계속 유지해야 합니까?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언약하신 이 자손과 땅의 언약은 단지 아브라함 그리고 이스라엘 자손만을 위한 언약이 아닙니다. 약속의 자손, 약속의 땅, 이 언약은 메시아 언약의 핵심인 거예요. 그런데 이스라엘 자손은 메시아 언약은 잊어버리고 할례만을 고집했습니다. 그래서 이 할례는 폐지되어야만 하는 것이죠. 갈라디아서 오 장 이 절에서 사 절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보라, 나 바울은 너희에게 말하노니 너희가 만일 할례를 받으면 그리스도께서 너희에게 아무 유익이 없으리라. 내가 할례를 받는 각 사람에게 다시 증언하노니 그는 율법 전체를 행할 의무를 가진 자라. 율법 안에서 의롭다함을 얻으려 하는 너희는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지고 은혜에서 떨어진 자로다. 구원은 행위가 아닌 오직 하나님의 은혜, 믿음으로만 받습니다. 할례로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율법으로 의롭다함을 얻는 것이 아니에요. 할례나 율법을 통해 의롭다함을 받는 것은 오히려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지게 하는 것입니다. 은혜에서 떨어지게 하는 거예요. 비록 선택받은 민족일지라도, 아브라함의 자손일지라도, 난지 팔 일 만에 할례를 받았을지라도 하나님의 언약을 배반하면 그 사람은 백성 중에서 끊어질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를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지지 않게 하는 육체의 표시는 할례가 아니라 믿음입니다. 그렇게 오늘날 우리는 육체의 할례를 받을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할례가 구약시대 선민 이스라엘과 이방인들을 구분하는 외적 표시였음을 기억할 필요는 있어요. 오늘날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자녀로서 세상 사람들과 구별되는 표징이 필요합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로 무슨 표징을 지니고 계십니까?
할례가 신약시대에 와서 세례가 되었기 때문에 세례를 그리스도의 표징으로 제시할 수 있어요. 그러나 할례나 세례는 모두 외적 표징입니다. 중요한 것은 외적 표징이 아니라 내적 표징이에요. 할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언약을 기억하며 언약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찬가지로 세례의 유무가 중요한 것이 아니에요. 내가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고 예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느냐, 그것이 중요합니다. 신앙생활 몇 년 했는지가 중요한 게 전혀 아닙니다. 참된 표징은 외적 표징인 육체의 할례가 아닌 내적 표징인 마음의 할례입니다. 마음의 할례는 이 세상을 본받지 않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마음을 가지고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 몸을 하나님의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는 것, 우리가 드릴, 우리가 드릴 영적 예배입니다. 마음의 할례가 삶의 예배로 이어져야 하는 것이죠. 그런데 거룩한 산제물은 단지 내 의지와 내 노력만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성령님께서 함께 하셔야 합니다. 성령님이 내 안에, 내가 성령님 안에 거하는 사람만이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거룩하게 구별된 삶을 살아갑니다. 사도 바울은 내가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지녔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의 몸에는 무슨 흔적이 있습니까? 우리의 자랑이 세상에서 사라질 것들이 아니라 천국에서 영원히 빛날 예수님의 흔적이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